이제 이거를 실전에 좀 쓰려고 하시면 어려울 수 있는데, 보통 많이 쓰는 거는 왼쪽하고 할 때 상대방 여기 이렇게 왼쪽하고 쓰면 뭐 여기 잡든 여기 잡든 상관없어요. 내가 여기 잡든 여기 잡든 상관없고, 내가 상대방 여기서 보통 이 앞을 선점하려고 다리 싸움을 하거든요. 이렇게 앞으로 오고 또 이렇게 앞으로 오는 상황이 많이 나오는데, 왜냐하면 내가 앞에 있어야 기술을 걸 수 있는데 뒤에 있으면 이걸 막혀서 기술이 조금 막혀요. 그래서 들어가기 쉽지 않아서 이 다리 선점을 하는데, 내가 이 앞에 들어가면 상대방도 이 다리를 넘어오게 돼 있어요. 그럼 이걸 예상을 하고 여기서 다리 들었을 때 들고 있으면 천천히 넘어올 때 이때 여기서 그냥 내가 왼다리만 틀면서 걸어주시면 돼요. 이건 약간 틀듯이, 아까 한 거랑 좀 다르게 그냥 틀듯이 걸으시면 돼요. 그래서 뭐 여기 잡으셔서 여기서 하나 다리 오면 오죠. 그럼 내가 또 오면 여기서 다리 천천히 들어 올릴 때 내가 여기서 왼다리 쓰시면서 왼다리 트시면서 그냥 여기서. 근데 이게 생각보다 잘 걸리는 게 다리가 한 다리 들면 뭐 외발이도 할 때 한번 해보셨겠지만 이렇게 하면 못 버텨요, 잘. 그럼 내가 이 든 순간 자체는 어쨌든 외발이니까 못 방어력이 낮아진 상태인데 이 상태에서 하면 잘 안 걸리고 이렇게. 그래서 포인트는 상대방 다리 들었을 때 내가 다리 들죠. 다리 싸움할 다리 들죠. 그럼 여기서 왼다리를 틀면서 그냥 옆으로 뻗어주시고 몸만 회전시켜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오른쪽하고 할 때, 지금까지는 왼쪽하고 했는데 오른쪽하고 할 때는 이렇게. 근데 요거는 하실 때 어떻게 밭다리랑 연계가 좀 되셔야 돼요. 왜냐면 내가 밭다리를 여기 보시면 뒤꿈치 있죠. 뒤꿈치로 상대방 여기 구부러진 오금을 내가 찍어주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내가 찍어줘서 이렇게 구부러지면 밭다리를 그냥 맺히시면 돼요. 근데 보통 내가 이렇게 찍으면 다리를 피거나 다리 뒤쪽 빠지거든요. 그럼 여기서 다시 여기서 내가 다리 찍으면 뒤로 살짝 빠지면 허리는 죽고 다리는 빠지게 돼 있어요. 그럼 여기서 다시 내가 찍었어, 오른다리 찍으면 뒤로 빼면서 허리가 여기서 죽게 돼 있어요. 그럼 여기서는 아까 그 방향이 맞는 거죠. 대신 이 다리가 아까 위치로. 그래서 내놓고 이 다리가 아까 위치 첫 번째 설명할 때랑 다르죠. 그럼 내가 여기서 그대로 다리만 맞춰주시고 약한 방향 쪽으로. 왜냐면 약한 방향 쪽은 이 앞뒤가 세고 이쪽은 약하고 이쪽은 세니까 여기서 이렇게 맺히려고 그러면 이 각은 조금 센 방향이에요. 그게 아니라 여기서 약한 방향 점 떼서 아랫배로 쭉 하시면 잘 넘어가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상대방을 기울이게 밭다리처럼 내가 밭다리로 상대방 중심을 앞으로 실어놓고 뒤로 빠지면 여기서 몸에서 뭐 이렇게까지 붙일 필요 없고 살짝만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 이 상태로 조여주시면서 다리만 저 보시고 천천히 보시고, 내가 처음에 한 번에 뛰는 게 아니라 천천히 이렇게 뛰셔서 맞추시고 맞추시고.
맞추시면 돼요. 이게 처음에는 잘 안 될 수 있는데 요것만 딱 잡아놓고 상대 무릎 못 펴게 막아놓고 못 구부러지게 막아놓고 대놓고 발 정확히 이쪽. 그 다음에 아까 첫 번째 설명한 대로 그대로 쓰러지시면 돼요. 이거 잠가놓고. 자, 제가 연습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뭐 틀어잡고 뭐 상관없습니다. 틀어잡고 여기서 상관없는데 보통은 틀어잡기가 잘 걸려요. 머리를 컨트롤할 수 있어요. 여기서 오른쪽. 내가 여기서 밭다리를 정확히 딱 찍어주시면 상대방이 뒤 빼죠. 빠지네 하면 붙여놓고 아까 연습한 것처럼 막 엄청 붙진 않아요. 요 정도만 붙여놨어요. 붙여놓고 다리가 저쪽에 있으니까 여기서 내가 빠지면서 상대방하고 각만 잘 맞으면 돼요. 그래서 자, 제가 밭다리 찍었다고 치면 상대방 다리가 빠지겠죠. 빠지고 머리를 이렇게 들죠. 그럼 여기서 이 상태에서 내 다리가 이쪽 오고 대놓고 약한 방향 앞쪽으로 쭉 쓰러지면서 마지막에 전방회전 시킨다고 하면 돼요. 포인트는 이 다리 못 나오게 조여주고 못 펴지게, 못 구부러지게, 그 다음에 아랫배 좀 내밀면서 마지막에 전방회전 시킨다고 하면 돼요. 마지막에 다 쓰러졌어요. 이렇게 하시면은 자유대를 할 때 좀 수월하게 쓰실 수 있을 거예요.